네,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미리 공지해드린 대로 오늘 퍼스널 칼라 특집에 저희가 찾아왔고요. 일부러 이제 저희의 어떤 실제 컬러감을 반영하기 위해서 조명도 조금 조정을 해서 최대한 자연톤에 가깝게 저희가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퍼스널 컬러 오늘 수업하기 전에 이제 선생님, 강사님 먼저 인사를 좀, 네,
아, 예. 어둡긴 한데. 소개.
네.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합정동에서 히얼리어 컬러를 제 대표 컨 히얼리어 컬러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컨설턴트 신하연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일단 퍼스널 컬러가 뭔지 우리 하연쌤이 한번 설명을 좀 해주세요.
음.
네, 퍼스널 컬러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이론 설명을 먼저 드리면 옐로우 베이스를 기반으로 색이 형성이 돼서 전체적으로 따뜻한 느낌을 주는 웜 톤과 네, 블루 베이스를 기반으로 색이 형성이 돼서요.
아.
좀 푸르스름하고 한기가 도는 차가운 느낌의 쿨 톤. 이렇게
네네.
음.
가장 크게 웜 톤과 쿨 톤으로 나뉘게 됩니다.
음, 네네.
웜 톤은 봄과 가을로 이렇게 나뉘게 되고
아, 색깔이 다르구나.
어머, 어머.
<laughs> 쿨 톤은 여름과 겨울로 이렇게 나뉘게 돼요.
어,
음.
먼저 가장 먼저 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흰색을 많이 섞어서 파스텔한 느낌들, 그리고 쨍하게 웜색을 끌고 온 컬러들이 많아요.
음. 아, 이게 봄인 거죠?
봄.
네, 그래서 봄에서 주는 이미지는 전체적으로 밝고 화사하고 좀 통통 튀고 귀엽고
어. 음.
어,
사랑스러운 러블리한 이미지를 봄에서 가장 많이 주게 되고,
음.
아,
가을로 오게 되면은 그대로 따뜻한 느낌은 가지고 왔는데 살짝 톤 다운이 됐어요.
음. 음.
아,
탁해지기도 하고 조금 진해지기도 했습니다.
음.
확실히 봄보단 조금 더 차분해지고 그윽해지고 분위기가 생겼고 조금 더 화려해지고 성숙해졌다?
음, 네네. 아, 네.
그렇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아,
그 다음으로 쿨 톤으로 와보면 여름을 보게 되면은 네 가지의 톤 중에서 뭔가 살짝 힘이 살짝 빠져 있어요.
네.
어, 흰색을 많이 섞어서 맑고 투명한 느낌도 주는데 이런 컬러들 보면은 약간 빨래 잘못해서 물 빠진 컬러 같은
음. 음.
네네네.
음.
약간 탁한 느낌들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여름에서 주는 이미지는 맑고 투명한 느낌도 주면서 세련되고 단아하고 우아한 느낌도 준다. 그 정도 보시면 되시고, 마지막으로 겨울은요, 네 개의 계절 중에서 제일 선명하고 되게 또렷해요.
음. 음. 어.
Hot pink, cobalt blue, 생 화이트, 블랙까지 되게 극단적이고 앞으로 돌출되는 컬러들이 많아서 겨울에서는 카리스마를 가장 많이 주게 됩니다.
음.
이
어.
어, 네네.
안에는 다시 아홉 가지 세부 톤으로 다시 나뉘게 돼요.
어, 네. <laughs>
두 분이 보셨을 때 어느 쪽의 컬러가 조금 더 그냥 내가 봤을 때 조금 더
네.
네네.
따뜻해 보이실까요?
따뜻.
따뜻하다?
따뜻.
어, 나 못 고르겠는데.
하나, 둘, 셋. 어, 두 분 다 같이 고르셨어요.
아, 네, 네.
이쪽을 고르셨고 맞추셨어요.
네.
지금 웜 톤이고 이쪽 쿨 톤입니다.
아, 되게
근데 이쪽 고르신 분도 되게 많으세요.
아, 이,
어.
음,
이거는 내가 보는 내 감성에 의해서 그냥 고르는 거기
음.
어, 그,
때문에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어요.
어. 아.
걔는 그럼 그건 정답하고는 관계없는 거네요.
정답하고는 관계가 없죠. 근데
어.
어, 아유, 다행입니다.
맞추셨어요. 어.
아, 네네. 아, 다행.
그래서 두 가지의 컬러 다 흰색을 되게 많이 섞어서 되게 밝은 파스텔 톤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이 톤을 라이트 톤이라고 부르고 웜 톤이니까 봄 light, cool tone이니까 여름 라이트 이렇게 부릅니다.
아, 네. 아, 음, 어, <clears throat>
두 번째로 톤이 살짝 다운됐어요. 약간 톤 다운이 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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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조금 더 탁해지고 조금 더 분위기가 생겼다 해서 뮤트 톤이라고 불러요. 웜 톤이니까 가을 mute, cool tone이니까 여름 뮤트 이렇게 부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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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세 번째로 원색을 쨍하게 이렇게 끌고 왔어요. 색종이 컬러처럼.
어, 어,
음. 보시면 이런 컬러들은 이 컬러에서 흰색도 섞고 회색도 좀 섞고 원색을 흐트러뜨린 컬러라면 최대한 원색을 흐트러뜨리지 않고 쨍하게 끌어온 되게 고채도의 컬러입니다.
네, 어, 네, 어, 어,
비비드하다는 말 들어보셨죠?
어, 그럼요, 그럼요.
네, 그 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브라이트라고 부르고 봄 bright, cool tone이니까 겨울 브라이트 이렇게 부릅니다.
들어봤어요, 들어봤어요. 음, 어, 어, 어,
어.
마지막으로 블랙을 섞어서 무게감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딥 톤이라고 부르고 네, 가을 딥 톤, 겨울 딥 톤 이렇게 불러요.
딥 톤, 네, 어,
대체적으로 여덟 가지 톤으로 많이 분류하는데 저희는 여름 브라이트까지 총 아홉 가지의 톤으로 구별을 할 거고요.
어, 어,
오늘 두 분께 제가 해드릴 게 뭐냐면 이 중에서 일 등, 이 등, 꼴등을 뽑아드리는 거예요.
네.
어.
아, 어울린, 어, 어, 어.
톤으로서. 네네네. 음, 이제 한번 진단을 해볼 건데
아, 나 너무 궁금하다. 그 이 중에 하나가 나오는 거예요?
그쵸. 이 아홉 가지 톤 중에서 일 등, 이 등, 꼴등을 제가 뽑아드릴 거예요.
음.
어머, 나 또 이해를 못했어. 그럼 이건 왜 갖고 오신 거예요, 이거는?
아, 그러니까 이 톤 중에, 음.
아, 이거는 세부 톤을 뽑아서 제가 올려드릴 거예요.
아, 모르겠으면 뭐 시키는 대로 해요.
뭐 흘, 예, 흘러가는 대로 해보겠습니다.
예, 예.
일단 네, 가볼게요. 일단 순서대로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봄, 여름. 그래.
그러면 혹시 이거 사전 진단지를 음, 이거를 작성을 한번 해볼까요?
사전 진단지 해볼까요?
음,
어,
네네, 그러죠.
이거는 간단하게, 이거는 금방 이거 제가 지금 아, 이거.
얼마나 걸려요? 아, 예, 예, 괜찮습니다.
성함 나영석, 남자, 사십육으로 해야지. 피디.
어, 나는,
좋아하는 색상? 너 무슨 색 좋아해?
노란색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음,
노란색?
많이 입으시니까.
얘, 나 무슨 색 좋아하지? 나 사실 이런 또 고급 얘기하면 또 나, 나 너무 고급으로 가는데 괜찮나?
뭐요?
나 녹색.
아, 저도 녹색 좋아하긴 하는데,
어, 나 녹색 좋아해.
혹시 카키 같은 컬러를
카키 너무 좋아해요.
아니, 난 그거 말고 약간 청록색 계열의 더 찌, 그런 뭐 그런 녹색?
음. 어, 딥 그린 컬러 같은 컬러 좋아하시나 보다.
아, 두 개 썼어요. 두 개.
싫어하는 색상?
싫어하는 색상은 좀 어렵다.
제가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네.
흰색을 가장 많이 입으세요?
어, 그 여름에 반팔티 흰색 맨날 입고 다녔던 것 아닌가?
네.
아, 모르겠네.
블랙은 어떠세요? 검정색은 상의로서
어, 오늘 오늘 입었습니다. 이런 거.
평소에 자주 입으실까요? 블랙을?
아, 사실 제일 많은 색은 그 네이비? 그 색이 제일 많아요.
음,
옷 중에 제일 많은 건.
음.
음, 남색을 입으시는
예, 예, 예.
음.
편이시고 분홍색 계열은 도전을 해보신 적은 없으시고 내적 이미지 고민은 뭔가 지적이면서도 힙한 느낌이고 싶다.
네네네. 힙한 느낌이고 싶어요. 예.
요즘 제일 많이들 이렇게 적으세요.
예, 되게 지적인데 뭔가 저 한순간 느껴지는 포인트가 어?
음.
뭐지?
뭔가 아는 사람이다.
어, 뉴욕에 좀 살다 왔나? 약간 이런 느낌. 그런, 그런 거.
음.
약간 그냥 지나갈 때는 잘 몰라.
음.
걸어갈 때는. 근데 뒷모습 딱 봤는데 뭔가 그 딱 요만큼의 어떤 힙, 힙이 탁 뿌려져 있는 느낌
음.
음.
있잖아요.
힙이 뿌려져 있는
네네, 그런 느낌 원합니다.
이미지는, 목표 이미지는 박보검.
네. 보, 보, 보검이 느낌.
네, 최대한 가까워지려고
음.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컨설팅 해봅시다.
네.
그리고 잠깐만요. 네.
음, 저도 뭐 크게 다르진 않아요.
네이비, 네이비를 가장 많이 입으세요?
그냥 괜히 편해가지고 네이비 브라운 이런 계열을 제일 많이 하는.
야, 너 나 따라하지 마, 너. 아, 맨날.
그래서 최대한 파스텔 톤처럼 밝은 느낌보다는 어두운 쪽을 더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맞아요.
음.
막 버건디 막 이런 색도 좋아하긴 하는데
와, 진짜 목표 이미지 진짜 엉, 엉망이네요, 진짜. 와. <laughs> 일단 쭉 읽어주세요. 네. 와.
두 분 다 핑크를 도전을 못 해보셨나 보다.
아유, 괜히 이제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핑크도 여러 가지 핑크가 있잖아요.
음. 그쵸, 그쵸, 맞아요. 목표 이미지는 공유님.
네.
아, 진짜.
어, 박보검과 공유님.
<laughs> 선생님, 선생님, 이거를 자기 퍼스널 컬러를 찾아서 된다고 김대주 공유가 되는 겁니까, 선생님?
네, 네. 네, 네, 네. 최대한 가까워져 봐야죠.
공유랑 가까워진다고요, 선생님?
톤으로서 활용하시면 돼요.
와.
박보검, 박보검보다는 더 나을걸요.
아니, 나 보검이랑 친해.
저도 친해요. 공유님은 잘 모르지만.
보검, 음, 알겠습니다.
음.
네.
그쵸? 그러면 이제 한번 진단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뒤로 물러가서 먼저 피디님이 이쪽으로 앉아주실 수 있으세요?
네네. 가운데로요? 예, 예.
네. 는 가운데로 앉아주시고
아, 이거 약간 치과 온 것 같아서 떨리네. 아.
입고 오신 의상이랑 헤어 컬러가 영향을 줄 수가 있어서 최대한
아.
네.
차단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뭐, 머리 깎, 머리 깎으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아니. 어.
이렇게 두건을 해야
선생님
어.
되는데
이발사세요? 이거 뭐, 이거 뭐지?
머리 조금 망가질 수도 있는데 괜찮으세요?
아, 상관없습니다. 예.
네, 그러면 최대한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어머나, 이렇게까지 해야 돼?
아, 약간 홀리해지는 느낌인데.
어, 되게, 아, 기도하고 싶어졌어.
어, 나 여기, 여기.
앞에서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오늘 제대로 하고, 네, 오늘 제대로 하고, 아, 이제 수녀님 같다고 지금.
그쵸, 그쵸. 그래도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마더 테레사.
이제부터 제가 천을 올릴 건데 같이 봐주실 거는 세 가지 정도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음영을 볼 건데요. 이,
음영.
분명.
음, 이 천을 딱 올렸을 때 얼굴에서 그늘지는 부분, 다크서클이 너무 심해지진 않는지, 콧등이 파래 보여서 멍들어 보이진 않는지, 입술 위로 수염자국처럼 푸르게 막 올라오진 않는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헬쓱해져서 광대가 튀어나와 보이진 않는지 그늘짐을 볼 거고요. 두 번째는 윤기감을 볼 거예요. 이 천을 딱 올렸는데 얼굴은 좀 하얘지고 밝아지고 내가 봤을 때 좀 화사해지는 것 같은데
어.
음.
피부 표현 자체가 너무 푸석푸석해 보이고 건조하고 매트해 보이면 혈색이 빠져서 창백해지는 실루엣이에요. 얼굴이 더 밝아진다고 절대 베스트로 드리지 않고요.
음.
세 번째 립 컬러 빠지진 않는지 검붉어지진 않는지 볼 건데 어 이제 그 피디님 같은 경우에는 혹시 메이크업은 투, 립밤 같은 거 혹시 바르세요?
아니, 전혀 아무것도 안 해요. 예, 그냥 스킨. 예, 스킨 그냥 이렇게.
<laughs> 립밤이요?
그러니까
예.
립밤을 왜 바르는지 나 사람 그걸 잘 모르겠어.
아니 제가 그 혈색 립밤이나
입술이 트나 다들?
아니요, 전혀.
그 투명 립밤 이 정도는 제가
난 안 트는데.
예.
추천드리고 싶어서 여쭤봤어요.
선크림도 그냥 기본 하얀색 막 백탁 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예, 하얀색을 주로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 톤 뭐 없는 거.
그 이렇게 이렇게 발라요.
네.
한번 천 이제 드디어 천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천 올려봐도 될까요?
네네네네.
네, 이 컬러 올려볼까요? 이 컬러 이렇게 다시 볼게요.
어.
이 컬러 이렇게.
예, 파축색이네?
음. 평소에 네이비는 많이 쓰셨을 것 같긴 해요.
네.
네이비랑 같은 톤인데요.
음.
전체적으로 일단 일 등처럼은 안 보이시세요? 보, 볼게요.
좀 어두워 보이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얼굴이 좀 어두워졌어요.
아니 그게 이게 보면 보여요?
어, 제가 어.
아, 그러니까 옆 사람은 보여요. 그게 느, 느낌이 있는데요?
다크서클이 조금 더 진해지는 느낌?
음.
갑자기 입술 주변으로 푸릇푸릇하게 수염자국 살짝 올라오는 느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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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콧볼 옆으로 살짝 깊어지는 느낌?
어.
전체적으로 약간의 darkening이 들어오는데 약간 선명해지는 느낌은 들어오셔서 충분히 손에 많이 갔을 것 같아요.
어. 어.
편하게 볼게요.
어.
이 컬러 이렇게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어, 그렇게 느끼실 수 있어요.
아, 이게 사네. 어.
왜냐면 선만 봤을 때는 이 컬러가 조금 더 밝은 천이에요. 아래 천에 비해서.
예.
그래서 이 눈동자 라인이 흐려지면서 눈동자 라인 또렷해질 거예요. 선명해요.
무슨 말씀하시는 거지? 하나도 모르겠어.
네.
나만 모르냐? 아니 여러분은 지금 무슨 말인지 알아요?
아니, 아니, 약간. 아, 약간의 변화가 있긴 한데.
한 개도 모르겠는데 나.
대부분의 고객님들도 처음 이제 진단 받으실 때도 본인 얼굴 변화를 잘 모르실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제가
어.
어.
최대한 설명을 많이 드리는데 원래 남 볼 때가 더 잘 보이시거든요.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음.
어, 이따 대조할 때 잘 봐야 되겠다.
음, 다시
아, 뭐.
음, 원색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컬러를 올렸을 때 이 컬러 비교해볼까요?
이거 우리 엄마 한복색 아니야 이거?
아, 근데 되게 화사하네.
전체적으로 뭔가 피부톤이 <laughs> 약간 얼룩덜룩해지는 느낌? 다시 볼까요?
아, 그러네.
이 컬러 올려볼까요? 이 컬러 이렇게. 이 컬러를 올렸을 때 쨍한 원색이 오셨을 때 얼굴에서 가리고 싶은 컬러감이 영향을 받는 편이라 같이 올라와요.
음. 음. 음.
노래지고 붉어지고
그쵸, 볼이,
어.
파래지고 스파게티가 돌출.
볼이 더 빨개졌어요.
맞아요. 그래서 얼굴이 얼룩덜룩해지면서 누래지면서 붉어지는 느낌?
어.
<laughs> 절대, 절대 이런 건 입으시면 안 돼요.
보이세요? 그리고 음.
나 이, 나 좋아해. <laughs> 주황색 좋아하는데?
<laughs> 어, 이거.
어, 천이 이게 더 밝은데도 불구하고 뭔가 손은 이쪽에 많이 갔어야 돼요.
어. 어,
어두워지더라도. 왜?
음.
어,
깔끔하니까 뭔가가 섞여야 돼요. 어,
음.
어.
그래서 피디님 같은 경우에는 뭔가가 섞여야 되니까 흰색을 한 방울만 더 섞어본 이게 더 예쁘긴 할 거예요. 잘 어울린다는 느낌을 받긴 할
아, 지금 선생님 무슨 색을 찾는 중이신 거구나.
그죠?
<laughs> 난 왜 자꾸 대보시나 <laughs> 몰랐어.
이 컬러 한번 해볼까요?
네.
이렇게 다시 이렇게 확실히 다시 피부톤이 좀 더 깔끔해진 느낌이 들어오는데 지금 제가 올릴 천은요, 밝기가 같은 천이에요. 밝기가 같은데 같은 쿨 톤에 같은 계절, 같은 여름에 컬러 채도만 살짝 빼볼게요. 밝기도 같은데 컬러만 살짝 중채도로 빼볼게요. 훨씬 깔끔해진 느낌. 다시 볼까요?
음, 음,
다시 이렇게. 음. 정반대 톤을 대니까 살짝 좀 보이긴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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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울리는 것 같은데?
아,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지금까지 중에선 가장 안정감이 있는 컬러죠?
나, 나 오늘 나 핑크 사야 되나? 내가 원하는 그 이미지야.
예, 흰색이 좀, 어, 그치, 보검 이미지.
아, 한 스푼의 뉴욕 힙.
예.
맞아요.
어, 보검의 느낌.
근데 어, 피디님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지금 진단을 하면서 웜 쿨이 되게 큰 타입이에요. 온도감이 되게 뚜렷한 타입이셔서 이게 웜 톤, 약간 두꺼워지고 피부가 두꺼워지고 약간 답답해진 혈색이 빠지는 느낌이 들어오죠. 확실히 맑아지는 느낌이 들어오고. 다시 화면 볼까요?
음.
이게 웜 톤, 이게 쿨 톤.
음.
근데 어, 피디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채도를 많이 빼야 돼요. 그래서 채도를 뺀다는 게 어떤 말이냐면 뭔가를 많이 섞는 거예요. 흰색을, 그렇죠.
흰색을 더 많이, 어,
흰색을 섞던 회색을 섞던 블랙을 섞던 일단은 컬러를 흐트러뜨려야 돼요.
음,
음.
원색이 아닌 걸
그쵸, 그쵸.
어, 어.
입으라는 뜻이에요.
어?
원색이 안 한,
쨍한 파스텔 톤은 아니라는,
그래,
원색이 아닌.
어.
누가 나한테 저렇게 설명을 좀 한번 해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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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이것도,
원색을 입지 마라.
컬러를 흐트러뜨려야 된다.
어,
그럼 더 빼볼게요. 컬러를. 흰색을 가장 많이 섞어서 컬러가 많이 흐트러진 컬러?
아. 음. 아, 원색에서 가장 먼 색으로 가라고.
그치, 그치, 그치.
그쵸, 그쵸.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근데 이 컬러는 어때요? 약간 밸런스가 안 맞죠?
음,
나보단 천이 많이 약한 느낌?
음, 음.
근데 밸런스로서는 중명도부터 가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음,
그래서 피디님 같은 경우에는 제일 좀 많이 어려운 타입. 많이 어려운 타입이
아, 제가, 어, 제가, 제가 좀 문제 고객인가요?
어,
<laughs> 문제가 아니라 왜 어렵냐면 스타일링하기 조금 어려워요.
어. 네네.
음, 음,
내가 아무리 금손이어도 어, 약간 할 수 있는 폭이 조금 좁은 타입?
아.
음.
음.
아, 그럼 내가 지금까지 옷을 못 입은 게 아니었어.
그러니까 어울리는 게, 어, 맞아, 맞아.
어쩔 수 없는 거였던 거야, 그거.
그래서 이 컬러로 다시 볼게요.
그러니까 흐리멍텅한 컬러로 입으라는 얘긴가요? 라고 나오는데 저도 지금 그렇게 이해하고 있거든요. 약간 파스, 많이 빛바랜 파스텔? 이런 느낌인가?
오, 정확해요. 정확해요.
어.
파스, 흰색을 많이
음,
어, 어.
섞어서 파스텔에 회색 한 방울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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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탁 탄 거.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런 거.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볼게요. 흰, 봄 라이트 컬러.
음,
이렇게 흰색을 많이 탄 파스텔 컬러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어.
근데 원색으로 가볼게요. 가까워지면 이렇게 얼굴이 얼룩덜룩 노래지는 느낌이
어머, 별로다.
음,
들어오죠.
너무
음,
<laughs> 그리고 이거에서 채도를 살짝 빼볼까요?
별로야.
베이지 같은 느낌.
음.
이렇게.
음,
근데 웜 쿨 차이가 크셔서 이게 warm tone, cool tone 잘 보일 것 같아서 한번 볼게요. 이게 웜 톤, 이게 쿨 톤.
어,
음,
다시 웜 톤, 약간 더 얼룩덜룩하고 피부 두꺼워진
음, 네네네.
음,
느낌.
별로예요.
확실히 균일해진 느낌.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어,
그치만 두 개 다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왜?
네네네.
채도가 빠졌으니까.
어,
딥 톤 갈까요?
아,
딥 톤. 시중에 이런 카라멜 브라운도 되게 많은데요.
어, 예,
시중에 초콜릿 브라운, 더 다크 초콜릿, 이런 초콜릿 브라운도 되게 많아요.
네.
어,
그래서 이쪽이 더 좋으세요, 피디님은. 더 진한.
어, 더
음,
음.
다크한 게,
베이지보다는 회색, 카라멜 브라운보다는 초콜릿 브라운, 다크 초콜릿 이런
어, 음,
음,
식으로 라이트, 뮤트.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나오는데 피디님 같은 경우에 가장 베스트 스타일링은 이너를 밝게 입고, 이너를 밝게 입었으면
네네네.
음.
아우터도 밝게, 하의도 밝게, 슈즈도 밝게, 백도 밝게, 다 밝게 입었을 때가 가장 베스트.
선생님,
아, 그래요?
네.
사십육 년간 단 한 번도 그렇게 입어본 적이 없, 없어요.
없어요.
그럼 제가 지금 모르고 살았네요?
근데 피디님이 저저번 방송에선가 흰 티를 입고요, 연청 셔츠를 하나 입으셨어요.
음.
그쵸? 그런 느낌.
그 청, 청, 어, 셔츠 많이 입어요.
연청 셔츠 좀 자주 입으시잖아요.
어, 많이 입어요.
예.
네, 맞아요. 그런 게 좋아요. 흰 티를 입었으면 찐청이나 생지나 블랙, 네이비가 아니라
어.
음.
어.
연청으로 흐르듯이 입는 게 가장 베스트.
어. 흐르듯이.
흐르듯이 이런 식으로.
어.
생각보다 네이비 안 어울리죠?
네이비가 삼 등 드릴 거예요. 왜냐면 컬러를 빼버려야 되니까 차라리 딥 톤으로 가야 돼요.
그죠? 어, 어, 아, 음,
그래서 채도를 빼고 이런 식으로.
아, 그럼 어쨌든 약간 밝은 톤으로 입는 게 좋고, 밝은 톤에서 약간 빛바래게 흐르는 채도로 입는 게 좋다.
어, 음,
그쵸?
어.
그래서
아니면 차라리 이렇게 아예 어둡게 가거나 뭐 이런
음,
그쵸.
거.
차, 맞아요, 맞아요.
어.
왜냐면 대비감이
아니면 흰색?
저는 그걸 뭐예요, 그래서?
여름 뮤트 일 등, 이 등 여름 라이트. 쿨 톤에서 겨울보다는 여름으로 갈 건데 여름에서, 여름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어,
light, mute, bright. 거기서 채도가 빠진 뮤트 일 등, 이 등 라이트.
누가 좀 써놔줄래? 이거 <laughs> 제가 이, 이 지금, 지금 당장 제가 이해는 못하지만 천천히 이
어, 어, 음,
맞아요, 맞아요.
방송을 다시 보고 다시 보고 가면서 제가 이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저는 끝났나요?
아니요, 한 컬러만 더
아, 네.
음.
대볼까요?
네, 네. 그냥 말라뮤트로 하시죠. <laughs>
그래서 꼴등은 봄 브라이트, 레드 꼴등이에요.
아, 노란색 꼴등.
노란색 꼴등.
아, 노란.
패딩 저기 내놓으세요.
내 잠바, 제 잠바 당근하겠습니다. 그거 진짜 비싼 건데 그거.
어.
근데 노란색도 차라리 겨자색으로 가셨을 거예요. 왜? 그냥 살짝 톤 다운되네요.
아,
누르니까.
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선생님 말씀은 브라이트를 살, 브라이트에 손이 가면 네 손목을 잘라라. 그것보다 톤 다운된 노랑 사고 싶어?
그쵸, 맞아요.
노랑 그렇게 갖고 싶어? 그러면 겨자를 사.
그쵸, 맞아요.
어, 어.
약간 이런 거고, 야, 뭐 네이비가 그렇게 갖고 싶어?
빨강? 음,
그러면 톤 다운된 데님을 사. 물 빠진 데님을 사. 약간 이런
그쵸, 맞아요.
음,
느낌이구나.
맞아요, 맞아요. 정확히 이해를 하셨어요, 지금.
음.
음, 음.
선생님, 제가 주황이랑 녹색 이런 거 비비드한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많이 있으세요?
그런 거에 눈이 가요, 자동으로.
그러실 수 있어요. 대부분의 고객님도 반대로 끌려 하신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지금까지 잘못된 선택을 사십 년을 하고 살았다고?
아니, 이제부터.
다시 한번 파란색도 한번 볼게요. 다시 브라이트. 얼굴이 얼룩덜룩해지는 느낌. 뮤트로 빠졌는데 warm tone cool tone 다시 한번 볼게요. 이게 웜 톤이고 이게 쿨 톤이고. 다시 확실히 얼룩덜룩해지고 약간 더워 보이는 답답해 보이는 느낌. 그리고 피부톤 균일해진 느낌. 딥 톤으로 가볼게요.
음,
딥 톤 이렇게 약간 어두워지죠.
음,
그래서 네이비로 가는 게 훨씬 더 깔끔해요.
음.
음, 근데 이거 그쵸.
이게 짙으니까 좋다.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넥라인을 파거나 조금 더 떨어뜨려서 쓰는데 브이넥으로 사, 써서 스킨 톤을 살짝 노출을 시키는데 남성분들은 그렇게 많이 노출을 안 하셔서 최대한 아우터나 하의로 빠지는 게 더 좋겠죠.
어, 예, 음, 음,
Light, 이 등 받을 거고, 그리고 일 등은 뮤트.
어, 너도 해봤어?
아. 너 뭐래, 수빈아?
가을 뮤트.
가을 뮤트?
그래서 두 톤까지.
어, 너 그렇게 입은 거지 지금?
어, 약간 바꿔 톤을.
아, 아니. 어, 저, 저, 저 수빈이 저, 저 베스트가 나한테 어울릴 것 같은데?
아, 진짜?
완전 베스트예요. 버, 벗어, 벗어야죠.
수, 저 수빈이 저, 저 베스트가 나한테 너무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인데 지금.
어, 저, 그리고 수빈이를 봐도 tone on tone이 되어 있죠. 흐르듯이.
어.
어, 수빈이 톤이에요.
네.
내가 입어야 될 톤이 지금
맞아요, 맞아요.
지금 어 바지랑 이렇게 해가지고
수빈이 톤이에요. 아니, 우리 수빈 작가가, 수빈 작가 잠깐만 옆에 제가 입어야 되는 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나중에 이거 얼굴만 합성해서 딱 하면
맞아요, 맞아요.
어머, 수빈아, 너 바지까지 내가 입어야 되는 톤이야 지금.
되겠다. 어.
Tone on tone, tone on tone.
자, 오랜만에 등장한 우리 수빈 작가인데 <laughs> 이게 내가, 내가 가야 될 곳이 여기 아닙니까?
어, 어머, 어머. 어.
선생님, 맞죠?
맞아요. 그리고 제가 하나만 더 팁을 드리면, 어, 이게 소라색이 약간 조금 더 진한 블루가 들어가 있잖아요.
아.
네.
근데 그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흰 티에 흰색 바탕에 네이비나 블랙 스트라이프보다는 흰색 바탕에 연핑크나 소라색으로 들어가야 더 대비감을 빼니까.
어. 음. 아, 너무 팍 컨트라스트? 싫어.
그쵸, 맞아요.
브라이트? 안 돼. 흐르듯이.
그쵸, 맞아요.
흐르듯이.
아.
오케이. 음.
이게 일 등, 일 등 톤, 이 등 톤, 꼴등 톤 한번 올려드려볼게요. 반반 한번 비교해서 보시면,
톤 다운. 그거 아닙니까?
그쵸? 약간 톤 다운, 이 등은 하늘색 올려드릴게요.
어, 지금 약간 사-, 살짝 복주머니 같기도 하고. <laughs> 여기 구독자님들 복 많이 받으시라고.
약간 한복으로 했을 때 되게
아, 나 조선시대 태어나서 완전 꽃미남인데, 나.
어 약간
맞아요.
나
<clears throat>
한복이 잘
조선
어
어울리시는.
꽃미남.
이런 톤의 한복 색깔 진짜 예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조선 꽃미남 나 지금 완전. 아.
지금 일 등, 이 등 올려드렸고 반대쪽에 꼴등 올려드릴게요.
어.
아, 나
동그랗게.
음.
주황 제일 좋아하는. <laughs> 나 제일 좋아하는 게 주황, 노랑, 초록인데.
아, 톤 다운된 거로 하면 되죠. 약간 흰색 흰색 섞어가지고 진짜 쨍하다.
와, 주황, 노랑.
그래서 반반으로 나눴을 때 <laughs> 이거 잠깐만요.
누가 새해 인사 한 번만 해달라 그러시네.
아유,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정말 육백만 넘도록 저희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약간 이러, 어, 이러니까 토끼, 토끼
어머나, 아, 귀가 여기 있어가지고.
오!
여러모로 복을 드리게 됐네요.
역시 육백만 유튜버는 다르시네요.
예. 하...
근데 어떠세요? 반반 차이가 좀 보이세요?
어, 너무 보여요.
음.
제가 근데 선생님 너무 안타까운 건 제 평생 얘를 바라보며 살았다라는 거예요.
음.
맞아요.
얘만 보면 제 눈을 뺏겼거든요. 어디 가면 이게 보면 결국은 사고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 다음에 안 입어요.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게 많아.
막 너무 이뻐서 눈에 들어와서 이런 걸 사.
음.
일, 일 단계. 그리고 집에서 아무리 입어봐도 이건 아닌 것 같아.
음.
옷장으로 들어가 영원히 가.
그러니까 그런 감각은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피님도 봐도 이게 뭔지 모르지만 뭔가 안 어울림을 아니까 안 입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그치만 늘 가면 이런 걸 사게 되고, 얘 이런 애들에 대해서 한 번도 고민해보지 않았는데.
음.
그럼 일단 나쁜 애들 좀 버려주세요.
이거를 이렇게.
네.
요게 빠- 빠지면 이게 일, 이 등인 거예요. 요 톤들이.
그쵸.
야, 이게 약간 그 우리 엄마 약과 선물할 때 오는 보자기 톤 아니야?
아, 고급, 고급 약과.
어, 고급 한과 있잖아. 왜 설날에 주고받을 거 그런 거에도 오는 보자기 톤.
음, 음, 음,
그, 어.
근데 피디님이 어, 안경을 항상 끼시잖아요.
네네네.
음.
안경 혹시 프레임을 자주 바꾸시는 편이실까요?
이걸로 한 육 년째 <laughs> 끼고 있어요.
육 년째.
어, 맞아.
똑같은 안경테로, 아, 예, 계속 갈아가면서 똑같은 안경테로 쓰고 있어요.
잘 안 바꿔. 아, 퍼스널 컬러가 안경도 이렇게 해주세요?
그죠. 모든 스타일링에 이제 연관이 있는 거죠.
어,
근데 사실은 좀, 어, 어, 피디님처럼 나오시는 톤 분들은 사실은
어,
좀 보여드리고 싶다.
안경, 선글라스, 모자,
예, 어.
저 지금 이 톤이거든요.
렌즈가 안 받아요.
그죠. 잘 안 어울린다는.
저 안경 쓰지 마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 쓰셔야 되잖아요.
아니, 아니.
근데 렌즈가 훨씬 좋은 타입이긴 한데
렌즈를 해야 되나?
음,
프레임을 최대한 얼굴하고 피부하고 안경의 대비감을 줄여가면서 이런 검정 뿔테가 조금 대주 작가님이 뜨신 것처럼 이런 검정 뿔테는 조금 더 한번 껴보실까요?
음.
이게 어울린다고요?
이게 조금 worst라는 거죠.
아, worst.
어, 맞아요. 저 이런 거 진짜 안 어울려요. 뿔테 이런 거.
어, 어,
이게 실제로 봤을 때 약간 떠 보일 수 있는 거죠. 시선이 바로,
아, 아, 요거만.
예.
네, 맞아요. 시선을 실제로 봐도 시, 어, 시선이 바로 이제
음,
맞아요. 저, 저는
안경으로 뜨는 거예요.
어,
늘 뿔테가 어울리는 지적인 남자 느낌이고 싶었거든요.
음,
근데 뿔테를 쓰면 <laughs> 안 어울려요.
그래서 손이 안 가죠.
예, 안 돼요, 안 돼요.
음.
그래서 차라리, 차라리 반무테나
어,
아, 요거, 요건
대,
이거 이거?
지적이다.
대비감을 조금 줄이는 거죠.
어,
난 뿔테 쓰고 싶은데 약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어, 어, 선생님 이거 뉴욕 감성 있나 이거?
오.
오!
뉴욕 감성 들어가요?
이,
되게 똑, 되게 똑똑해 보여요.
들어갔는데요? 약간? 한 스푼?
나 너무 교수님 같지 않아 지금?
근데 이것도 잘 안 쓰실 거예요.
어?
손에 사실 잘 안 가요.
음, 음.
음.
차라리 금태 같은 걸 쓰는 게 나은가?
금테는 너무 옐로우 골드테는 약간 채도 영향을 받아서 약간 노래지시거든요.
어, 어,
액세서리 같은 것도 거의 다 실버로 하시는 게 좋고, 한번 마지막으로 이걸 한번 껴보실까요?
음,
아, 근데 이게 도움이 된다. 나 한 번도 내 인생에 한 번도, 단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 오늘.
음.
안녕하세요.
어, 어, 이게 더 인상이 좋아요.
시선을 많이 덜 뺏기죠?
어, 어.
나 지금 꽤 괜찮아 보이는데?
아니, 진짜 안경 은테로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야, 이대로 뉴욕이야.
진짜.
지금 뉴욕이야. 바로 뉴욕인데? 안녕하세요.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예.
Do my best.
그래서 안경 선글라스를 말씀하신 것처럼 최대한 대비감을 줄여가면서 블랙보다는 최대한 시럽테 느낌으로 끼시면 조금 더 손에 많이 가실 거예요.
어, 저런.
아니면 이거 혹시 한번 껴보신 거 보세요?
아, 이것 또한 단 한 번도 손이 가본 적이 없는.
야.
좀 힙하죠? 힙한 스타일링을 좋아하세요.
약간
어, 어, 요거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여기 어디예요?
아.
<laughs> 뉴욕에, 뉴욕에 버-, 벌써 왔어요 제가?
잠깐.
<laughs> 지금 여기가 어디예요 지금?
그래서
사람들이 토롱이라고.
아, 토롱이 에이, 귀 대면 지금 지금 나 귀.
어, 토론이 <laughs> 그러네요. 토론.
음.
대비감 때문에 다 떠 보여서 선글라스 자체가 잘 안 받으시는 분들
어.
아,
아.
거의 안 쓰게 되는?
너는 선글라스는 쓰지
음.
음.
말아라. 그러니까 진단이.
그쵸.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써보실까요? 최대한 대비감을 이렇게 줄이셔야 돼요.
아, 이런 것도 저는 써본 적이 없네.
그러니까 약간 화면으로서는 약간 조금 더 어둡게 그 안경 알이 좀 보이는데
어머, 이거 내, 내 옷, 옷이 자꾸 벗겨져가지고 <laughs> 이제는 이게 벗겨지면 약간 너무 창피할 것 같아요. 나 외출하면 이런 느낌?
네.
근데 안경 괜찮은데요?
약간 에스프레소 어딨지? 이거 딱 잡아야 되는데 지금.
어.
마지막으로 지금 헤어를 풀러, 헤어가 가장 중요한 거에서 헤어를 풀러봤을 때 어때요?
오.
시선이 바로 헤어로 살짝 꽂혀요.
음.
왜냐면 지금 헤어가 또렷하고 너무 진하니까.
음.
사실은 살짝 물이 빠져도 너무 베스긴 한데 좀 더 부드러워지실 건
음.
살짝 염색을 해야 되겠다. 갈색으로.
음.
하, 마,
탈색? 탈색?
갈색?
만약에 브라운으로 물을 빼시면 주변의 친구들의 파가 나뉘어요. 어, 브라운이 좀 더 예쁜 것 같은데 좀 부드러워지는 것 같은데 라는 파와 아니야 너 확실히 자연모가 좀 더 선명한 것 같은 파가 나뉠 수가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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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브라운 계열보다는 차라리 검은 머리가 더 낫다고 생각해요.
어,
음.
지금의 머리가.
전문가세요? 어, 지금 선생님이 뒤에 계시는데.
아니, 아니요. 그냥, 아니야, 그냥 제 느낌이에요. 그냥 옆에서 그냥 함께 일하는 사람의 그냥 의견입니다.
알겠습니다. 네네네. 아, 저 지금 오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이 톤이 이제 피디님께 <laughs> 너무 잘 어울리시는 톤인데
이거 다음 지락실 촬영 때 이거 입고 가면 확실히 놀림 안 당하는 겁니까?
네. 안 당해요, 안 당해요. 이거 한번 써주실 수 있나요?
네네, 그럼요. 안경,
색깔은 잘 맞는데.
근데 안경을 벗으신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지금.
색깔은 너무 잘 맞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안경 쓰지 마.
네.
아, 근데 진짜 다음에, 아, 다음에 은퇴로 바꿔요.
예, 이제는 앞도 안 보이고.
은퇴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사 세대, 어?
<laughs> 근데 너무 좋아하신다, 앞에서.
사 세대 그렇게 웃으면,
너 이게 지금 너 놀러 왔어?
어.
아니, 아니 너무 잘 어울리셔가지고.
이게 요즘 가장 힙한 이런 느낌? 근데 톤으로서는 최대한 이런 대비감을 이제 <laughs>
음.
근데 색깔은
근데 은근 마음에 지금 드신 거야.
이상하게 나쁘지 않네.
앞에서
What, what did, what did you say?
어. 아, 영어 잘 못해요.
음.
아, 근데 이상하게 색깔은 나쁘지 않아요.
어, 색깔은 채도가 빠졌죠?
음.
음.
어, 근데 너무 브라이트한 색이 아니라 살짝 이렇게 채도가 빠진 뭐 이런 게 하여튼 저는
그래서
음.
좋다. 아,
근데 이러신 분들도 있어요. 눈썹 혹시 문신 하셨나요, 피디님?
아니요?
눈썹 문신 안 하신 거 정말 신의 한 수.
어.
왜냐면 눈썹을 한번 메이크업을 받아보시거나 그려보신 경험이 있으시면 남들이 딱 봤을 때 사진에서 티가 더 잘 나는데 눈썹밖에 안 보여요, 피디님은.
네. 네. 아.
음,
왜냐면 눈썹을 살짝 더 뽑고 덜어내는 타입이시기 때문에.
아.
그래서 이 모자를 눈썹까지 가리면 더 뭔가 어 나쁘지 않은데 할 수 있는 타입인 거죠.
아.
조금 더. <laughs> 더, 더. 그쵸. 차라리 이런 식으로 눈썹을 살짝
어.
이런 느낌?
가리면서 쓰셔야 돼요, 모자 같은 거.
안녕.
에이치오티 같아.
나 되게 어리고 괜찮아 보이는데?
생각? 어, 생각 에이치오티 같아요.
그래서 일 등은 여름 뮤트, 이 등 여름 라이트, 꼴등 봄 브라이트, 빨주노초 파란보만 조금 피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 오늘 어쨌든 뭔지도 모르고 예슬이가 하자 그래서 한 건데 제 인생의 어떤 전환점이 좀 된 것 같고요.
어. 음. 어.
구독자님들에게 새해에는 톤 다운된 파스텔 톤으로 쭉 차려입고 새해 인사를 그때는 드릴 수 있도록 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오늘 선생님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짧았는데 너무 유익했어.
감사합니다.
너무 유익했어.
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